안녕하세요. 신차패키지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김포 장기 신도시 근처에 위치한 올댓 김포 직영점을 방문을 해봤는데요. 어, 이 근처에 계신 분들 중에서 신차를 출고하시고 어, 신차 검수부터 신차에 필요한 모든 작업들을 어, 받아보실 수 있는 올댓 김포 직영점을 제가 매장을 안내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외부적인 어, 건물 구조부터 한번 살펴보고 안으로 들어가서 대리님과 함께 천천히 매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외부적인 매장 모습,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상당히 본사처럼 파트별로 잘 구분이 되어 있고 건물 자체가 아주 깔끔하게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이쪽 매장 앞쪽으로 공-, 주차를 하셔도 되고 저 위쪽에도 또 주차 공간이 따로 있고요. 자, 이제 부스가 굉장히 다양하게 잘 나눠져 있어요. 어, 우선 외부적인 모습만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서 구조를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대리님. 어, 시청자분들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댓오토모빌 김포 직영점의 상담, 그리고 신차 검수, 그리고 출차를 맡고 있는 김민채 대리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어, 매장 구조를 천천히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제가 제일 먼저 고객님 만났을 때 상담을 드리는 상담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네, 여긴 상담실인데요. 저랑 견적 문의를 위해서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하고 상담을 진행하는 곳이에요. 홈페이지에 있는 차종별 신차 패키지 내용을 토대로 제가 견적 상담을 진행하는 상담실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고객님들이 패키지 작업을 원하시는 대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볼게요. 어, 우선은 이 복도를 보면 휴게실로 가는 통로인데 인테리어가 아주 예쁘게 잘 돼 있고 또 이 의자, 의자도 어, 거의 뭐 사진을 찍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여기는 휴게실인데요. 고객님들께서 기다리시는 동안 불편하시지 않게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프라이빗한 공간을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이 공간은 제가 차량, 차량이 입고되면 이제 신차 검수를 하는 공간인데요. 그리고 그 더불어서 이제 출고 전에 마무리 점검과 고객님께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우선 여기가 이제 카운터 공간인데 고객님들이 커피를 드실 수 있는 머신도 있고, 어, 이 조명이 굉장히 잘 돼 있어 가지고 신차 검수를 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잠깐 살펴봤는데 이 그 도장면에 이물질 이런 부분들이 이 조명 아래서 보니까 굉장히 잘 보이더라고요. 어, 요런 부분들을 고객님께 이제 실시간 사진 전송으로 신차 상태를, 어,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차패키지 작업이 진행됩니다. 또 이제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여기는 클린 부스인데요. 저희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간이에요. 네, 틴팅 경력이 십팔 년 되신 틴팅 실장님이 시공을 하시고 계시고요. 연무 시스템을 통해서 먼지나 이물질을 최소화시켜 시공을 진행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 패키지에서 아주 가장 고가의 시공인 썬팅을 진행하고 있는 공간이고, 어, 저도 아까 시공하는 모습을 봤었는데, 어, 틴팅 실장님의 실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공간은 또 어떤 공간인가요?
네, 이 공간은 리프트 공간인데요. 사이드 스텝이나 하체 보강킷 같은 익스테리어 그리고 퍼포먼스 작업을 원활하게 진행하는 리프트가 설치된 공간입니다.
음, 그러면 이쪽에서 이제 뭐 피피에프 필름이라든지 기타 뭐 내비 보호 강화 유리 뭐 이런 것들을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나요?
네, 나머지 서비스 품목들은 다 이쪽에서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작업 공간이고, 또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또 이 공간은 또 어떤 공간인가요?
네, 이쪽은 세차 부스 공간인데요. 모든 시공 갈-, 완료하고 나서 마무리 세차와 유리막 코팅 시공 이런 게 진행된 세차 부스예요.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을 완벽한 마무리를 위해서 저희가 오직 세차 그리고 유리막 코팅, 유리 발수 코팅을 독립적으로 하는 공간을 마련해 놓고 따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어, 그 작업 외에도 제가 보니까 또 소낙스 그 손세차도 여기서 진행을 하고 있네요. 어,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대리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매장에 김포 직영점을 이용해 주시면 저희가 완벽한 사후 관리와 에이에스는 정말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서 정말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매장 꼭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어, 김포 직영점을 살펴봤고, 이 영상 아래 댓글을 보시면은, 어, 전화번호와 주소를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상담은 대리님이 직접 진행을 해주시니까요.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어, 전화를 통해서 해도 되고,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글을 작성해 주셔도, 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채널 올댓 오토모빌 채널을 보시면은 다양한 신차패키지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 내용들을 참고해 보시고 어, 작업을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